전기 자동차 업체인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 테슬라봇의 프로토타입을 2022년 출시합니다. 반복되는 작업에 테슬라봇을 투입해 육체 노동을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바꾸겠다는 것이 일론 머스크의 구상입니다. 이날 행사에서 머스크 CEO의 발표가 시작됨과 동시에 검은 얼굴에 하얀 몸을 가진 테슬라봇이 등장해 움직이자 프로토타입을 이미 개발한 것 아니냐는 분위기가 감돌았지만 이내 무용수인 것이 밝혀져 실내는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한편 테슬라봇의 개발 코드명은 옵티머스로 정해졌습니다. 영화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오토봇 총사령관이자 리더인 옵티머스 프라임을 연상시키는 대목으로 테슬라 로봇이 휴머노이드 업계의 대장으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한편 테슬라가 로봇 산업 진출을 선언한 데 대해 월가의 대다수 금융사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장기적인 기술 잠재력을 과시하는 계기였지만 제시한 개발 일정은 달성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테슬라봇에 대해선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습니다.